오씨, 그렇게 다 까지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을까요?
네.
아, 네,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정말 재밌게 공연했습니다. 지금부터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핸드폰 편하게 꺼내주시면 되십니다. 여러분들도 편하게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 끝.
네, 계속 찍어주세요. 예. <laughs> 네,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 같은 경우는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저희 에스엔에스나 블로그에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올려주실 거죠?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저희 예매하신 예매처에서도 리뷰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. 리뷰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어, 원래는 이렇게 저희가 마무리를 하고 어, 들어가는데 저희 오늘은 특별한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우 맛있겠다.
예, 다름이 아니라 대학로 이렇게 새로 오픈한 버거 맛집 슬램버거에서 제공하는 골든 티켓이라는 건데요. 무려 한 장당 삼만 원 식사권입니다. 어, 한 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 장은 오늘 강 회장 역할을 해주신 관객분께 드리고자 하는데 혹시 괜찮을까요?
오. 네.
네. 퀴즈를 좀 내볼까 합니다. 예. 정답을 아시는 분은 크게 정답을 먼저 외쳐주시면 되십니다. 질문 나갑니다. 명수랑 제일 닮은 꼴 연예인은 누굴까요?
정답.
네, 정답.
이병헌.
제 마음속에 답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있어서 땡!
정답.
네.
박보검. 아.
박보검! 정답! 아! 이건 여기까지입니다. 그래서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볼 수 있기를 저도 기도하고 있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이만 크게 인사드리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연극 과속 스캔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